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행복한 떡집의 맛있는 영양떡 5종 30개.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든든하고 개별 포장으로 간편해요. 콩찰떡, 약밥, 영양찰떡, 호박, 흑임자까지 다채로운 구성. 지금 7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명미당과 지구오락실의 특별한 만남, 달콤한 흑임자, 담백한 쑥밥 인절미, 오메기떡을 넉넉하게 즐기세요. 1.1kg 3세트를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떡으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명미당 떡 5종 세트 80개, 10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메기, 호박영양, 인절미 흑임자, 제주의 풍쑥, 쑥현미밥알 등 다채로운 맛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명미당 밥알떡 28개, 쫄깃한 밥알과 향긋한 쑥의 조화가 일품인 찹쌀떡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나누기 좋아요. 1위입니다. 창억모듬떡 5종 6봉. 맛있는 떡 60개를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호박인절미, 흑임자인절미, 동부찰떡 등 다양한 떡을 즐길 기회.